안녕하세요. 문과생개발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5년 동안 줄넘기를 하면서 생긴 몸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줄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9살인 지금까지 줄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줄넘기를 하기 시작한 이유는 키를 키우기 위해서였습니다. 학창시절에 제가 항상 반에서 제일 키가 작았거든요. 중1 때 줄넘기를 시작한 이후부터 키가 25cm나 더 컸습니다. 근데 딱 남자 평균 키밖에 안 되는 건 비밀입니다. 키는 유전이더라고요. 줄넘기를 하면서 좋아진 거 첫 번째는 우선 몸이 좋아졌어요. 이 사진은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봄방학 때 하이킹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확인시켜 드릴 순 없겠지만 지금도 이 몸을 유지 중입니다. 어쩌면 더 좋아졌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운동 루틴이 좀 더 빡세졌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줄넘기만 한 건 아니고 고등학교 때 키 성장이 멈춘 이후부터는 푸시업이랑 풀업도 했습니다. 제가 운동하는 루틴을 자세히 말씀드리면 저는 월수금 일주일에 3번씩 하는데 한 번 할 때 한 세트에 줄넘기 100회, 푸시업 20회, 풀업 16회, 그리고 스쿼트 30회 해서 총 5세트를 해요. 근데 요즘에는 회사 헬스장이 코로나 때문에 닫아가지고 회사 앞에 있는 놀이터에 가서 간소하게 풀업, 푸시업, 스쿼트 이렇게 3세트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운동하면 복근 생기나? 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제가 운동 때문에 복근이 생긴 거라기보다는 그냥 군것질 별로 안 좋아하고 먹는 거를 그렇게 안 좋아해서 체지방량이 적어가지고 생긴 복근인 것 같아요. 줄넘기를 하면서 좋아진 거 두 번째는 폐활량입니다. 제가 군입대하고 논산훈련소에 갔을 때 훈련병 208명이서 3km 달리기를 했었는데 그때 2등을 했었습니다. 제가 달리기를 평소에 하진 않았었는데 줄넘기를 꾸준히 했던 게 도움이 되지 않았었나 생각이 듭니다. 줄넘기를 하면서 좋아진 거 세 번째는 건강입니다. 제가 줄넘기를 시작하기 전에인 유치원생, 초등학생 때는 평소에 엄청 자주 체하고 그냥 시내버스만 타도 멀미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잘 안 체하지도 않고 멀미도 안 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감기는 좀 은근히 자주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지?
줄넘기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1500개 정도씩 했었는데 점점 개수를 늘려나가서 많이 했을 때는 500개씩 5세트, 그러니까 하루에 2500개씩도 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안 하고 그냥 한 세트에 100개씩 5세트만 합니다. 왜냐면 무릎 연골이 나갈까봐 걱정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은 줄넘기를 그냥 아예 그만 한 적도 있는데 줄넘기를 아예 안 해버리니까 체지방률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줄넘기를 다시 루틴에 넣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5년 동안 줄넘기를 하면서 좋아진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줄넘기를 하면서 몸, 폐활량, 그리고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